과감한 연기로 논란의 중심이 됐던 여배우 10 터키리라. 한국 영화와 드라마는 뛰어난 스토리와 배우들의 열연 덕분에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 하지만 때로는 배우들의 과감한 연기가 논란의 중심에 서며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기도 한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과감한 연기로 찬사와 논란을 동시에 불러일으킨 여배우 10 터키리라를 소개한다. 이들은 연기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자신만의 독보적인 영역을 구축했다. 1. 김혜수. 타짜로 파격적 변신. 김혜수, 타짜의 상징적 아이콘으로 떠오르다. 김혜수는 영화 타짜에서 전설적인 정마담 역할을 통해 단숨에 스크린을 장악했다. 그녀의 캐릭터는 도발적이고 관능적이며 한편으로는 인간미 넘치는 매력을 지니고 있었다. 이러한 복합적인 캐릭터를 완벽히 소화한 김혜수는 단순한 배우를 넘어 작품의 심장을 뛰게 한 원동력이 되었다. 특히 그녀의 대담한 연기는 영화계에 큰 충격을 안겼다. 당시 영화 타짜는 파격적인 연출과 흥미진진한 스토리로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지만 김혜수의 존재감은 단연 돋보였다. 그녀는 정마담의 화려한 의상과 우아한 태도, 그리고 대담한 대사로 관객을 매료시켰으며 대한민국 영화사에서 보기 드문 강렬한 여성 캐릭터로 남게 되었다. 물론 그녀의 연기는 찬사만큼이나 논란도 불러일으켰다. 일부 보수적인 시청자들은 너무 자극적이다라는 비판을 제기하며 우려를 표했지만 김혜수는 이를 개의치 않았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연기는 예술이며 예술은 때로 논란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다라고 강단 있는 입장을 밝혔다. 타짜의 대성공 이후 김혜수는 단순히 인기 배우를 넘어 대한민국 영화계를 대표하는 독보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이름만으로도 흥행을 보증할 만큼 막강한 파워를 지니게 되었고 과감한 선택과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배우로서 대중의 신뢰를 얻었다. 김혜수의 연기는 단지 작품의 일부분이 아니라 작품의 전체를 움직이는 중심축이었다. 그녀가 아니었다면 타짜는 지금의 명성을 얻지 못했을지도 모른다. 이런 그녀의 대담함과 열정은 앞으로도 많은 배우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관객들에게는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2. 전도연. 칸의 여왕이 되기까지. 전도연, 감정의 폭발로 칸을 사로잡은 여배우. 전도연은 한국 영화사의 길이 남을 이름을 새긴 여배우다. 특히 그녀가 영화 밀양에서 보여준 감정의 폭발은 관객들의 심장을 울리고도 남았다. 내면의 고통과 상실감을 극적으로 표현한 그녀의 연기는 단순한 연기를 넘어선 혼을 담은 예술 그 자체였다. 이를 증명하듯 그녀는 밀양으로 2007년 칸 영화제 여우주연상을 수상하며 세계적인 배우로 자리 잡았다.
하지만 전도연의 연기가 가져온 여운은 칭찬과 논란을 동시에 불러일으켰다. 영화 속 몇몇 장면에서 그녀가 표현한 슬픔과 절망의 감정은 너무나도 리얼했기에 일부 관객들로부터 지나치게 과감하다는 지적을 받기도 했다. 특히 극중 강렬한 감정 해소 장면은 관객들에게 충격을 안기며 논란의 중심에 섰다. 그러나 전도연은 이러한 비판조차도 연기란 진실을 담아내야 한다는 그녀만의 철학으로 담담히 받아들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연기는 세계적으로 인정받으며 많은 영화 팬들과 평론가들로부터 진정한 예술가라는 찬사를 받았다. 특히 칸 영화제에서의 수상은 한국 배우로서는 유례없는 쾌거였으며 이는 그녀의 커리어에서 빛나는 훈장이 되었다. 전도연의 과감한 연기는 단순히 대중의 눈을 즐겁게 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인생의 복잡한 이면을 관객에게 깊이 느끼게 하는 힘을 가졌다. 이후에도 전도연은 끊임없는 도전과 변신을 통해 자신만의 독보적인 영역을 확립했다. 그녀는 단순한 연기자가 아닌 시대를 대변하는 배우로서 한국 영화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다. 전도연이라서 가능했다는 말은 그녀의 연기를 가장 잘 설명하는 한마디가 아닐까? 3. 문근영. 성숙한 연기 변신의 대표주자. 문근영, 국민 여동생에서 대담한 연기자로의 대변신. 국민 여동생으로 사랑받았던 배우 문근영은 영화 사랑 따윈 필요 없어를 통해 스크린에서 놀라운 변신을 선보였다. 기존의 순수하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과감히 벗어던지고 어둡고 복잡한 내면을 지닌 캐릭터로 도전장을 내민 그녀의 선택은 그야말로 충격적이었다. 영화에서 문근영은 감정의 깊이를 섬세하게 표현하며 성숙한 연기자로 성장했다는 극찬을 받았다. 그녀의 연기는 단순히 대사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캐릭터의 고통과 갈등을 완벽히 재화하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특히 그녀가 보여준 내면 연기는 진짜 문근영의 재발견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비평가들로부터 찬사를 이끌어냈다. 하지만 이처럼 대담한 도전은 논란을 피할 수 없었다. 그녀의 변신을 받아들이지 못한 일부 팬들은 너무 급격한 이미지 전환이라며 실망감을 드러냈다. 문근영의 상징이었던 밝고 순수한 모습이 사라졌다는 점에서 아쉬움을 토로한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반응조차 문근영의 배우로서의 성장과 열정을 보여주는 증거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과감한 행보는 큰 성공으로 이어졌다. 문근영은 이 영화를 통해 단순한 국민 여동생이라는 타이틀을 넘어선 진정한 배우로 자리매김했다. 이후 그녀는 더욱 다양한 작품에서 색다른 모습을 선보이며 대중과 평단 모두를 매료시키고 있다. 문근영의 연기 도전은 단순히 한 배우의 변신을 넘어 연기란 한계를 뛰어넘고 관객과 소통하는 예술임을 다시금 일깨워준 사건이었다. 그녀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4. 김태리.
아가씨의 파격적 연기. 김태리, 대담한 연기로 빛난 아가씨의 히로인. 김태리는 영화 아가씨를 통해 신인답지 않은 대담한 연기와 완벽한 캐릭터 소화력으로 단번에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다. 이 작품에서 그녀는 단순히 신예 배우로서의 가능성을 넘어 연기 천재라는 평가까지 받을 만큼 뛰어난 실력을 선보였다. 찬사와 논란의 중심에 선 이유. 김태리가 연기한 캐릭터는 복잡하고 미묘한 내면을 지닌 인물로 그녀는 이를 섬세하면서도 강렬하게 표현했다. 특히 파격적인 장면들과 감정을 극대화한 연기로 관객을 몰입시켰으며 평단으로부터 대담함과 섬세함이 공존하는 신예의 발견이라는 극찬을 받았다. 하지만 일부 보수적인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연기가 지나치게 과감하다는 논란이 일어나기도 했다. 아가씨의 성공과 김태리의 스타덤. 아가씨는 한국 영화사의 한 획을 그은 작품으로 평가받으며 국내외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다. 영화는 칸 영화제 경쟁 부문에 초청되었고 김태리는 이 작품을 통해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배우로 자리 잡았다. 특히 그녀는 청룡영화상에서 신인 여우상을 수상하며 대중과 영화계 모두에서 인정받았다. 논란을 극복한 연기 열정. 김태리는 연기란 감정의 진실을 전달하는 것이라는 자신의 철학을 바탕으로 모든 장면에서 진정성을 담았다. 논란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열정과 도전 정신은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녀는 이를 계기로 대담한 연기를 넘어선 작품 성과 배우로서의 진정한 가치를 증명했다. 김태리는 아가씨를 통해 한국 영화계의 미래를 이끈 신예로 떠올랐으며 그녀의 과감한 도전과 연기는 대중의 기억 속에 깊이 새겨져 있다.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연기 세계가 더욱 기대된다. 5. 이정현. 파격 그 자체. 이정현, 파격 연기로 스크린을 장악한 여배우. 이정현은 단연 한국 영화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 배우 중 한 명이다. 특히 영화 성실한 나라의 앨리스에서 그녀의 연기는 깊은 인상을 남기며 관객과 평론가들의 주목을 받았다. 이 작품에서 이정현은 인간의 복잡하고도 모순적인 내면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그 과정에서 놀라운 몰입감을 선사했다. 그녀는 단순한 캐릭터를 넘어 작품 전체를 지배하는 강렬한 에너지를 보여주며 스크린을 압도했다. 하지만 이러한 파격적인 연기는 단순히 찬사로만 끝나지 않았다. 일부 관객과 평론가들은 그녀의 연기가 지나치게 극단적이라고 비판하며 논란의 중심으로 떠올랐다. 연기를 넘어서는 과장이라는 평가와 함께 그녀가 표현한 극단적인 감정선은 일부 사람들에게는 불편하게 느껴지기도 했다. 그러나 바로 이 점이 그녀의 연기가 가진 강점으로 작용했다. 그녀의 표현 방식은 단순한 감정 연기가 아닌 인간의 본질에 대한 깊은 탐구라는 점에서 찬사를 받았다. 더욱이 이정현은 이 작품으로 수많은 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 후보에 오르며 자신의 연기력을 입증했다.
그녀는 진정한 배우란 감정을 솔직히 드러내는 사람이라며 자신의 연기에 대한 신념을 밝혔다. 논란 속에서도 그녀는 흔들리지 않고 새로운 도전에 나섰고 이를 통해 과감한 여배우라는 타이틀을 굳건히 다졌다. 성실한 나라의 앨리스 이후에도 이정현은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하며 그녀만의 독특한 연기 세계를 확장하고 있다. 그녀의 작품은 항상 화제가 되고 그녀의 연기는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이정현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그녀가 항상 예상을 뛰어넘는 연기를 선보이며 한국 영화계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기 때문이다. 6. 수지. 아이돌 이미지를 깨부수다. 아이돌에서 배우로 수지의 파격적인 연기 변신. 아이돌 출신으로 데뷔해 국민 첫사랑이라는 타이틀을 얻은 수지는 영화 건축학 개론에서 순수하고 풋풋한 연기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녀의 미소와 연기는 단숨에 수지를 대한민국 대표 청순 여배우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그러나 여기서 멈추지 않고 그녀는 배우로서의 도전과 변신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드라마 안나는 수지의 연기 인생에서 가장 큰 도약점 중 하나로 평가된다. 그녀는 극중에서 어둡고 복잡한 내면을 지닌 캐릭터를 과감하게 표현하며 기존의 청순 이미지를 과감히 탈피했다. 치밀하게 감정을 쌓아올린 그녀의 연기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하지만 일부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아이돌 출신 배우가 과연 이런 무거운 역할을 소화할 수 있을까? 라는 논란도 이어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지는 자신만의 독보적인 매력과 열정으로 이런 비판을 찬사로 바꾸어냈다. 그녀의 섬세한 표정 연기와 대사 전달력은 아이돌 출신이라는 한계를 뛰어넘어 진정한 배우로 거듭나게 했다. 특히 안나에서 보여준 파격적이고도 현실적인 연기는 수지의 새로운 전성기가 시작됐다는 평가를 받기에 충분했다. 수지는 이제 단순히 아름다운 배우가 아니라 자신만의 색깔로 대중을 설득하는 힘을 가진 연기자로 성장했다. 그녀의 과감한 도전은 다른 후배들에게도 새로운 길을 열어주었고 앞으로의 그녀가 또 어떤 연기 변신을 보여줄지 더욱 기대된다. 7. 손예진. 로맨스 퀸에서 깊은 연기로. 손예진, 로맨스 퀸에서 연기 퀸으로. 손예진은 한국 영화계를 대표하는 로맨스 퀸으로 자리 잡으며 클래식과 내 머릿속의 지우개 등 다양한 작품에서 사랑스럽고 순수한 이미지를 선보였다. 하지만 그녀의 진짜 연기력이 빛을 발한 작품은 바로 영화 덕혜옹주였다. 덕혜옹주에서 손예진은 조선의 마지막 황녀라는 역사적 인물의 고뇌와 비극을 강렬하게 그려냈다. 그녀는 단순한 슬픔을 넘어 나라를 잃은 황녀의 복합적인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관객들의 심금을 울렸다. 특히 눈빛 하나로 모든 것을 말하는 그녀의 연기는 한국 영화계의 보석이라는 찬사를 받았다. 그러나 이렇게 대담한 연기 변신은 단순히 긍정적인 평가만 받은 것은 아니었다.
일부 평론가와 관객은 손예진의 연기가 지나치게 과장되거나 감정적으로 과도하다는 비판을 하기도 했다. 하지만 그녀는 연기란 감정을 깊이 탐구하고 진실을 전하는 것이라는 신념으로 이러한 논란을 단호히 넘어서며 자신의 위치를 공고히 했다. 이후 손예진은 비밀은 없다, 사랑의 불시착 등에서 또 한 번의 연기 변신을 선보이며 역시 손예진 이라는 탄성을 자아냈다. 그녀는 단순히 로맨스를 잘하는 배우가 아닌 어떤 장르에서도 빛나는 연기 퀸으로 자리 잡았다. 손예진의 연기는 단지 아름다움이나 스타성에 그치지 않고 캐릭터에 완벽히 몰입하는 열정과 노력으로 대중을 사로잡았다. 앞으로도 그녀가 보여줄 대담하고 강렬한 연기를 기대하지 않을 수 없다. 8. 한소희 마이 네임으로 액션 퀸 등극. 한소희는 최근 넷플릭스 드라마 마이 네임에서의 파격적인 액션 연기로 대중과 평론가들로부터 찬사를 받았다. 그녀는 극중에서 몸을 사리지 않는 고강도 액션과 감정선이 결합된 연기를 선보이며 그동안 아이돌 출신으로만 알려졌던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던졌다. 특히 그녀의 거침없는 액션씬은 대담함과 카리스마로 가득 차 있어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러나 그만큼 논란도 있었다. 일부 시청자들은 그녀의 연기 중 과도하게 폭력적인 장면들에 대해 우려를 표하며 논란을 일으켰다. 하지만 한소희는 이를 오히려 성장의 기회로 삼았다. 그녀는 나는 더 이상 아이돌 출신이라는 꼬리표에 묶이지 않겠다. 진정한 배우로서 자리 잡겠다며 강력한 의지를 다졌다. 이러한 발언은 그녀가 앞으로 어떤 배역을 맡더라도 늘 도전적이고 과감한 연기를 펼칠 것임을 예고하며 팬들 사이에서는 그녀의 다음 작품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다. 한소희는 이번 마이 네임을 통해 배우로서 확실한 입지를 다지며 그녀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를 여실히 보여주었다. 9. 서예지 사이코지만 괜찮아의 독특한 매력. 서예지는 드라마 사이코지만 괜찮아에서 복합적이고 과감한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대중의 이목을 끌었다. 그녀가 연기한 문강자 캐릭터는 그 어떤 캐릭터보다도 심리적으로 복잡하고 다층적인 면모를 지니고 있었다. 서예지는 이 캐릭터를 통해 극단적인 감정의 변화를 자연스럽게 그려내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러나 그녀의 연기는 그만큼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지나치게 대담하고 때로는 불편할 정도로 강렬한 감정 표현은 일부 시청자들로부터 호불호를 갈리게 만들었다. 특히 그녀의 연기는 일부 보수적인 시청자들에게는 과감한 표현으로 비춰졌고 그로 인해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예지는 자신의 독특한 매력을 바탕으로 많은 팬들을 끌어모았으며 서예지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배우를 넘어 하나의 상징적인 존재로 자리잡았다.
서예지의 연기는 기존의 이미지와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었으며 그로 인해 그녀는 한순간에 차세대 연기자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그녀의 연기에는 단순한 감정 표현을 넘어 인물의 복잡한 내면을 섬세하게 그려내는 깊이가 있었다. 이러한 매력 덕분에 서예지는 드라마뿐만 아니라 광고, 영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활약하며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서예지의 과감한 연기는 논란을 넘어서서 결국 그녀만의 독창적인 연기 세계를 만들어낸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다. 그리하여 그녀는 점차 더 많은 프로젝트에서 주요 배역을 맡으며 한국 연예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다. 10. 박소담. 세계가 주목한 스타. 박소담은 영화 기생충에서 강렬한 연기력으로 전 세계를 사로잡으며 영화계에 강한 인상을 남겼다. 그녀는 작품 속에서 복잡한 감정선과 독특한 캐릭터를 훌륭하게 소화하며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었다. 특히 기생충에서의 그녀의 연기는 단순한 연기를 넘어 그녀만의 색깔을 명확히 드러내는 장면들로 가득했다. 박소담의 연기는 그동안 우리가 흔히 봐왔던 전형적인 캐릭터와는 차별화되는 점이 많았다. 그녀는 대중적으로 익숙한 이미지를 벗고 복잡하고 깊이 있는 캐릭터로 변신하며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녀의 연기 방식은 때로는 너무 새롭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다. 일부 관객들 사이에서는 그녀의 연기가 지나치게 과감하거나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나아갔다는 비판을 받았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박소담은 이러한 논란을 무기삼아 한층 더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자신만의 독보적인 연기 세계를 구축했다. 그녀의 연기는 리얼리티를 넘어서 예술에 가까운 느낌이라며 극찬을 받기도 했다. 박소담은 기생충을 기점으로 세계적인 영화제에서 주목받는 배우로 자리매김했고 그녀의 이름은 이제 글로벌 스타와 동일시될 정도로 큰 인기를 끌고 있다. 그런 만큼 그녀의 과감한 연기 또한 더욱 화제를 모았다. 논란이 일어날 때마다 그만큼 박소담의 연기 세계에 대한 관심이 커졌고 결국 그녀는 논란의 중심이 된 여배우라는 타이틀을 당당히 거머쥐게 되었다. 논란을 넘어선 열정과 도전정신. 이처럼 과감한 연기로 논란을 일으켰던 여배우들은 단순히 연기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작품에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붓는 열정을 보여준다. 이들은 논란 속에서도 진정한 배우로 성장하며 한국 영화와 드라마의 품격을 높이는 데 기여했다. 앞으로도 이들의 도전 정신이 만들어낼 새로운 이야기를 기대해보자. 팬들이 전하는 긍정적인 시선, 과감한 연기로 논란의 중심이 된 여배우들에 대한 찬사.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한국 여배우 10터키리라의 과감한 연기에 대해 해외 팬들은 긍정적인 반응과 열렬한 찬사를 보내고 있다.
이들은 단순히 작품 속에서 연기를 잘하는 배우를 넘어 연기라는 예술을 통해 다양한 감정과 메시지를 전달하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특히 그들의 연기에 대한 평가와 해석은 국가와 문화를 초월해 다양한 시각에서 논의되며 배우로서의 도전 정신과 열정을 높이 평가하는 목소리가 높다. 1. 과감함은 곧 예술에 대한 헌신. 국제 팬들은 과감한 연기가 단순히 충격을 주기 위한 행위가 아니라 배우의 헌신을 보여주는 하나의 방식이라고 본다. 예를 들어 전도연의 밀양 연기는 고통과 치유라는 보편적 주제를 담아내며 국경을 넘어 전 세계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다. 그녀의 연기를 보면서 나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게 됐다는 한 해외 팬의 댓글은 그녀의 연기가 얼마나 보편적이고 깊은 메시지를 전달했는지를 잘 보여준다. 2. 문근영의 변신에 대한 존경. 국민 여동생으로 불리던 문근영이 사랑 따윈 필요 없어에서 보여준 파격적이고 어두운 캐릭터는 국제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지만 동시에 그녀의 연기 폭이 얼마나 넓은지 증명한 계기가 되었다. 한 팬은 그녀의 연기를 보며 완벽한 배우란 바로 이런 사람이구나 싶었다. 그녀는 매 작품에서 자신을 재창조한다고 극찬했다. 3. 김태리와 박소담, 새로운 세대의 아이콘. 김태리와 박소담은 각각 아가씨와 기생충을 통해 새로운 세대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김태리의 연기는 대담하고 아름다운 동시에 인간적인 깊이를 가지고 있다고 평가받았으며 박소담은 기생충에서 유머와 깊이 있는 연기로 국제영화제에서 큰 찬사를 받았다. 해외 팬들은 그녀들의 연기는 단순히 캐릭터를 연기하는 것을 넘어 이야기의 중심을 만들어가는 핵심 역할을 했다고 말했다. 4. 한소희와 서예지, 강렬한 존재감. 한소희는 마이 네임을 통해 글로벌 팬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알리며 한국 드라마계의 새로운 액션 스타라는 찬사를 받았다. 그녀의 연기를 본 해외 팬들은 한소희는 스크린 위에서 폭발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그녀가 등장하는 모든 순간을 강렬하게 만든다고 언급했다. 마찬가지로 서예지 역시 사이코지만 괜찮아에서 독특한 캐릭터와 대담한 연기를 선보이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 해외 팬들은 서예지는 단순히 연기를 넘어선 예술가다. 그녀는 캐릭터에 생명을 불어넣고 이야기를 잊을 수 없게 만든다고 찬사를 보냈다. 5. 과감한 연기가 가진 치유와 공감의 힘. 이 배우들의 과감한 연기는 단순히 파격적이라는 데 그치지 않는다. 그들은 자신들의 연기를 통해 관객들에게 감정적인 공감과 치유의 메시지를 전달한다. 예를 들어 김혜수의 타짜 연기는 단순히 대담한 장면으로 주목받은 것이 아니라 캐릭터의 복잡한 내면을 통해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한 해외 팬은 김혜수의 연기는 우리 모두의 삶 속에서 직면하는 갈등과 욕망을 완벽히 표현한다고 말했다. 6.
국제 팬들의 연기 수업 자료로 활용되는 작품들. 해외에서는 이들 배우들의 연기가 연기 학교와 영화 관련 강의 자료로도 활용된다. 그들은 연기의 교과서라 불리며 예술을 배우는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특히 김태리와 전도연의 작품은 연기 강의에서 감정 표현의 정점으로 소개된다. 7. 글로벌 팬 커뮤니티의 활발한 논의. 글로벌 팬들은 이 배우들의 연기를 중심으로 한 커뮤니티에서 활발히 논의하며 각자의 해석과 감정을 공유한다. 그들은 한국 배우들이 보여주는 연기는 우리를 울고 웃게 만들며 삶의 의미를 되새기게 한다고 입을 모은다. 이러한 커뮤니티는 단순한 팬덤을 넘어 문화와 예술을 논의하는 장으로 발전하고 있다. 과감한 연기는 시대를 초월한 가치. 결론적으로 20 더킬이라 여배우들의 과감한 연기는 단순히 논란을 넘어서 세계적으로 예술적 가치와 감동을 전달하는 중요한 작품들로 평가받고 있다. 이들의 연기는 시청자들에게 충격을 주는 것을 넘어 삶의 깊이를 이해하고 공감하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다. 앞으로도 이들의 작품이 글로벌 무대에서 더욱 사랑받으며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길 기대한다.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과 사랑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콘텐츠로 여러분께 다가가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을 통해 새로운 영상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참여가 저희 채널의 성장에 큰 원동력이 됩니다. 함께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